비움과 채움이 일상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마음에 확 와닿게 말씀해 주셨어요. 정말 이렇게 그러니까 일상에서 어떻게 하는지 또 이게 실제로 사업에도 어떤 영향을 주는지 막 이런 거, 그리고 또 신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정말 산 증인이시다. 그래서 그거 자체가 너무 이렇게 감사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디렉팅을 하고 금옥쌤이 하셨는데 제 디렉팅이 되게 섬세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옥쌤의 몰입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굉장히 너무 효과가 좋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디렉팅도 중요하지 하는 분이 얼마나 몰입하냐, 이것도 굉장히 또 중요하다는 거를 좀 배우는 시간이었고, 그리고 이제 명혜쌤이 정말 정말 정석대로 첫 번째 딱 디렉팅 하셨는데 교재, 저는 사실 교재 조금 봤거든요. 근데 하나도 안 보시고 그거를 다 여전히 다 외우시고 이렇게 정확하게 하시는 거 보고 정말 좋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역시 이렇게 연습, 이렇게 정말 이렇게 금목쌤처럼 이렇게 삶 속에서 샤워할 때도 화장실에서도 책상에서도 이런 것들을 하면 정말 좋겠다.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